음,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물리치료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성중 교수입니다. 어, 저는 여기 이천구 년도에 학과 개설됐을 때 처음 부임 받아서 왔었고요. 어, 도희 캠퍼스에 와서 이제 학과가 에, 세팅이 될 수 있도록 어, 학과의 교육과정이나 예, 수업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어, 뭐 진료에 대한 것, 그리고 실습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처음에 초기 세팅을 이렇게 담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학과에서는 어, 여러 가지 그, 그 일을 하는 거에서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은 어, 나중에 상담을 하면 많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나, 만나게 돼서 되게 반갑습니다. 강원대학교 졸업생들 같은 경우에 뭐 특별하게 취업처가 다른 학교하고 다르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취업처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종합병원 또는 대학병원의 어떤 그 메이저 큰 병원들하고, 그 다음에 준종합병원 중에서 이제 전문병원, 관절 전문병원이나 내지는 중추신경계 어떤 손상이 있어서 생기는 그런 문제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그런 전문병원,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이렇게 일반적인 그런 의료 시스템에 있는 그런 병원들 같은 경우에는 골고루 또 다른 학교와 똑같이 취업을 하고 있고요. 어, 좀 특별하게 뭐 다른다, 다른 것은 이제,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임상에 가지 않고 어, 공무원 쪽으로 가는 친구, 또는 어, 졸업을 한 다음에 뭐 의전원 쪽으로 가는 친구. 그러니까 그것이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게, 어, 일단 취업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물리치료 학과를 졸업했다고 해서 물리치료사로서의 그 고유 영역에서 그냥 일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학교에서 우리 과뿐만 아니라 모든 학과가 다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경제학과를 나왔다 그러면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여러 분야에서 일을 하는 것처럼, 물리치료학과를 졸업하고 나서는 여러 분야로 취업할 수 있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공무원이나 내지는 뭐 의전원 가는 것도 사실은 물리치료 학문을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뭐 보건직 공무원이나 의전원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야도 좋은 취업지라고 생각을 하고, 뭐 대학원 당연히 가는 친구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 이제 대학원도 이제 뭐 우리 학교 대학원 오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이 직장의 근처에서 일한, 어, 대학원 쪽으로 이렇게 진학을 해서 석사나 박사 과정을 밟는 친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제 취업하는 거에서 우리가 특히 강원대학교는 알오티씨가 있어가지고요. 어, 우리가 보통 사 년제 대학과 삼 년제 대학이 물리치료가 두 개의 그 학, 그 커리큘럼 교육과정이 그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서 있는데, 일단 삼 년제 대학에서는 알오티씨 같은 장교가 될 수 있는 길이 없죠. 그리고 사 년제 대학이다 하더라도 큰 학, 학군단이 있는 메이저 학교에서만, 사실 어느 정도 규모가 큰 학교만 알오티씨가 보통 있게 되는데, 우리 학교는 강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국립대, 열한 개 국립대 중에서도 상당히 뭐, 뭐 이, 삼 위를 다루는 정, 다툴 정도의 아주 큰 메이저 학교이기 때문에 알오티씨 제도가 있어서 뭐 남자든 여자든 이제 알오티씨를 지원을 해서 알오티씨로 활동하는 친구들이 우리 학과는 꽤 많이 이렇게 있고요. 그걸 졸업을 해서 이제 알오티씨 장교로 임관을 해서 이렇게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알오티씨가 돼서 장교로 임관을 하게 되면 그냥 군 복무 기간을 마치고 그냥 마치는 친구도 있지만, 또 거기서 원하면 이제 장기로 관련된 의료, 의무, 의무 쪽, 의료 쪽 관련된 물리치료사로서의 일을 또 그쪽에서 할 수도 있는 친구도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쪽으로도 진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특히 스포츠, 요즘에 스포츠 분야가 워낙 인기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스포츠 분야 하면은 뭐 축구, 뭐 그다음에 야구 이 정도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엔 축구, 야구뿐만 아니라 뭐 배구, 농구, 골프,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악기, 저기 그 스포츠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그 사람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아니고 선수들이죠. 선무, 선수들을 트레이닝 시키고 재활을 시키는 어, 팀에 소속이 되어서 일하는 친구들도 있고 해서 상당히 다유롭, 다양하게 학생들이 지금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이 원래 그 처음에 임상을 삼성 서울병원이 오픈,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삼성 서울병원이 개원을 했습니다. 강남구 일원동에 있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병원 중에 하나이죠. 어, 이제 그 병원에 들어가서 한 팔 년 정도를 일하고, 아, 교수님이 개업을 했어요. 그래서 연구소 형태로 개업을 했는데, 연구소 형태로 개업한다는 것은 이제 옛날에는 병원 시스템에 있을 때는 의사한테 진찰을 받고 물리치료로 이렇게 의뢰를 해서 물리치료를 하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고민은 물론 했어요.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할까에 대한 고민은 많이 하고 치료를 했지만, 어, 오히려 개업을 하고 나왔을 때 아, 그런 고민이 두 배, 세 배는 더 많아졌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은 나한테 온 손님이고 나한테 온 고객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제대로 나의 손에 의해서 치료가 제대로 돼야 된다. 그래야지 수입과 연결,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결국은 나중에 그 나의 어떠한 음, 전문성, 그 다음에 보람과 연결, 연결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개업을 한 경험이 있었을 때 그것을 토대로 놓고 보면은 이제 향후 개업이 되면 정말 그때는 실력 있는 사람이 아주 돈을 많이 벌고, 실력 없는 사람은 그냥 이런 병원에 묶여가지고 그냥 그 월급을 받는 형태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 교수님은 이제 어 우리가 개업을 위해서 되게 준비를 많이 하고 계속 추진을 몇십 년 동안 해왔거든요. 그래서 교수님은 아, 옛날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한 육십, 육십오 세, 칠십 세 정도만 개업돼도 그때 좋대, 개업, 저기 퇴직을 하고 내가 이렇게 조그마한 오피스 하나 이렇게 내가, 아니면 우리 집에다가 하나가 방 하나 차려가지고 뭐 이렇게 뭐 김 아무개, 응? 물리치료실 해가지고 해가지고 개업해서 뭐 하, 하루에 한 서너 명은 받아도 내가 평생 건강할 때까지 팔십 세, 구십 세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기대를 했었어요. 근데 교수님이 지금 오십 중반이 가, 됐는데 이제 아직까지는 그 퇴직할 때까지 십몇 년이 남아 있지만, 어, 조금 그게 빨리 될 수도 있고 늦게 될 수도 있고 한데 아직은 조금 어, 이렇게 그 많은 노력들은 하고 있지만 눈에 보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아마 여러분들 나이대에서는 한 십 년, 이십 년 되면 어찌됐든 분명히 제 생각에는 개업이 분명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개업이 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정말 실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환자는 나를 믿고 와요. 의사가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무릎이 아픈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물리치료 필요해요. 처방전을 줘요. 의약분업 우리 하잖아요. 그래서 의사가 처방권을 주면 예, 약을 처방받아서 음, 저기 약, 어, 약국 가서 자기가 사는 것처럼 나는 A라는 물리치료실, B라는 물리치료실, C라는 물리치료실 중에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A라는 물리치료실은 아, 그 선생님은 어, 되게 공부도 열심히 했고 잘해 가르치고 또 친절하고 또 치료도 완벽하게 너무 잘해. 소문이 났으면 난 당연히 A만 가겠다. A 치료, A 치료실로 간다는 거죠. 약하고 달라. 이건 치료를 직접적으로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정말 치료, 실력이 있는 치료사는 정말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 지금 뭐 의사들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도 있고요. 뭐 진짜 일, 뭐 외제차, 벤츠, 뭐 비엠더블유, 뭐 벤틀리 타고 다니는 사람도 아마 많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은 항상 우리 학부 학생들 가르칠 때 그냥 단순하게 면허를 따기 위한 그런 음, 학부 공부가 아니고 정말 실력이 있고 내 동생, 내 우리 부모님, 그리고 내가, 내가 정말 돈벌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정말 실력 있는 치료사가 될 수 있는 기본 자질을 갖출 수 있고 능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학생으로 어, 이렇게 공부를 시키려고 항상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실력이 제일입니다. 예. 예, 교수님이 처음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더블유씨피티라고 해서 세계 물리치료 연맹이 있어요. 세계 물리치료 연맹에서는 물리치료사, 저는 당신네 나라에서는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서 뭐 어떤 그 교육과정, 얼마 정도의 교육을 해야 돼 라고 이렇게 보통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막 조사를 해요.
그랬을 때, 어, 그 더블유씨피티에서 인정하는 그 임상 실습, 물리치료사가 되면, 되려면 이 정도의 임상 실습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어, 한 팔백 시간 정도 돼요. 팔백 시간. 그러니까 그 정도 되면, 아, 저, 어느 정도 수-, 음, 전 세계적으로 물리치료사로서 제대로 실습을 받았다라고 인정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팔백 시간 정도를 기본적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어떤 학교에서는 뭐, 어, 어떤 사 년제 학교에서는, 어, 모든 학생들을 한 그 거의 팔백 시간에 맞춰서 실습을 보내는 곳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만약, 만약에 미국이나 다른 나라 가게 되면 그 정도의 실습 시간이 이, 이, 그 실습, 실습을 받는 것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일괄적으로 보내는 학교도 있-, 많이 있는데, 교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일단은, 어, 만약에 해외에 갈 친구나 내지는 세계적으로 이렇게 뭔가 활동을 할 친구들은 팔백 시간에 맞춰서 실습을, 그 기간에 맞춰서 실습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고 나는 여기서 국내에서 뭐 물리치료사로서 열심히 재미있게 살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뭐 굳이 팔백 시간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우리 학교에서는 최소 삼, 사 개월에서 최소 최대 육 개월에서 팔 개월까지 본인들이 선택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게 선택을 하게 했습니다. 그렇죠. 너무 일방적으로 하나의 틀로 묶어버리면 그것은 오히려 이제 가는 진로가 다양한데 존중, 그걸 다양성을 인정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렇게 다양하게, 다양하긴 하는데, 그래서 원래는 이 학년 말에, 원래는 일 학년 때 조금, 이 학년 때 조금, 삼 학년 때 조금, 사 학년 때 조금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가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근데 뭐 그렇게 가는 학교도 없고 또 그렇게 갈 수도 없어서 이제 그렇다면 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생각을 했었을 때 이 학년 말 겨울방학 때 한 달은 그냥 이렇게 트레이닝 겸으로 주변에 우리가 강원도 지역에 우리 강원대학병원이나 부속병원이나 내지는 지역에 있는 병원을 한 달 동안 갔다 온 다음에 이제 삼 학년 이 학기 때 한 학기 동안을 아예 비워놔서 이제 그때는 본격적으로 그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이렇게 다양한 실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간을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 트랙으로 나누어서 이 학년 때 말에 가는 트랙과 그다음에 삼 학년 때 가는 그게 트랙 두 트랙으로 나눴다, 나눠졌는데, 그것은 요즘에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이제 약간 틀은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그게 원활치 않아서 지금 학과에서는 어, 이게 두 트랙 또는 한 트랙을 아예 이 학년 때 하는 걸 없애자라는 그런 얘기도 있긴 한데, 어쨌든 그것은 뭐, 어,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 저기 학, 졸업을 하고 이제 진, 진출하는 거에서 뭐 오히려 이게 불이익이 없고 득이 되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교수님은 강원대학교 이, 오기 전에 다른 학교에서 전임으로 두 군데 있었어요. 하나는 우송대학교 작업치료학과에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지금은 유원대학이라고 하는데 그 영동, 충북에 있는 영동대학교에, 거기도 마찬가지로 사 년 처음에 개설이 됐을 때 학과장으로 예, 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두 군데도 다 좋은 학교이고 경부선 라인이 있고 대전에 있고 한데 왜 굳이 강원대학교 왔냐? 강원대학교는 국가가 만든 국립대입니다. 물리치료사, 물리치료학과에서는 유일하게 교통대가 있긴 하지만 그것은 원래 교통대는 국립대로서 처음에 사연제로서 만든 학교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사연제 지역 거점 국립대 중에서 제일 최초로 생긴 학교이고, 그래서 뭔가 국립대 학교의 어, 학교 교수로서 그다음 학생으로서 나라의 어쨌든 세금을 우리가 세금 혜택을 받고 있잖아요. 교수님도 혜-, 그걸로 월급을 받고 있고 학생들도 그걸로 혜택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국립대만의 어떤 프라이드를 학생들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프라이드라는 것은 그냥, 그냥 내가 그냥 학교 국립, 강원대학교 왔어가 아니고 그 어떤 국립대는 책, 그 자기가 그 학교를 다니는 거에서 어떤 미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회를 이끈다. 국가에서 준 세금으로 내가 많은 혜택을 받기 때문에 어떤 사회에 물리치료 가는 방향성을 내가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학교 생활을 좀 임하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내가 밥벌이로 사는 물리치료사로서 직업을 갖고 밥벌이로서, 밥벌이로서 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그 어떤, 음, 자긍심과 그 다음에 어떤 사회의 흐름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어, 강원대 졸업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면 상황이 되면 그런 이야기들을 수업 시간이나 대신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좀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고요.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여러분들 얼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